여러분, 저는 지금 월그린에 왔습니다.
See you next year.
저는 5일 후에 한국에 갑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JFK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 <laughs> 여러분, 저는 지금 CPR 검사를 하러 월그린에 왔습니다. 이거는 1차 검사고 2차 검사는 내일 또 할 겁니다.
Yeah.
여기는 월그린인데 일요일날 제가 PCR 검사를 하려고 예약을 해놨거든요. 근데 PCR 검사가 안 된대요. 이렇게 closing 돼버렸어요. 제가 요거 하나만 예약을 했으면 한국 못 갈 뻔했어. <laughs> 다행히도 저는 더블 예약을 해놨거든요. 혹시나 해서 내일 다른 곳에서 예약을 해놨어요. 그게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여기서는 지금 PCR 검사가 안 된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Friends, oh, okay. They'll be here soon.
뭐야 이거?
你不喜欢吃红酱？
Too many.
They told me order something creamy and not avoid the tomato sauce still.
But we are.
맛있겠다.
But like
짠. 이거는 썬데이스 아이스크림. 요거는 티라미수입니다. 맛있겠다. 안녕. 안녕.
안녕.
See you next year.
See you next year.
Thank you.
Take care. Take care.
Take care. Don't forget us.
Bye bye.
Bye, President.
Bye bye. <laughs> 안녕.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 뉴욕에서의 마지막 주가, 올해의 마지막 주가 가고 있어요. <laughs> 믿기지가 않네. <laughs> 오늘 친구들이랑 마지막 저녁 먹었고요. 저는 5일 후에 한국에 갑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지금은 6시 17분이고요. 저는 몇 시간 후에 한국 가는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지금 새벽에 짐을 싸고 있어요. 이건 제 첫 번째 오랜만에 한국에 가기 때문에 선물을 좀 많이 샀어요. 이게 제 첫 번째 캐리어고요. 두 번째 캐리어도 금방 싸야 돼요. JFK 도착을 했습니다. 네, 티켓팅을 하고 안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와가지고 대기를 타려고요. 타기까지 2시간 반이 남았어요. 2시간 반 동안 일할 겁니다. 이렇게 공항이 텅텅 비어 있어요. 제가 물어보니까 아시아나 항공기도 되게 텅텅 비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갈 것 같아요. 가는 중입니다.
You want some, Miss Muhammad?
La como junta o separada.
I'm not the kind that takes away when it's over, and it's all for me. I'm fine pretending that you'll keep above water. Maybe you'll carry me. Maybe you'll carry me. This change, but people keep it all for the better, and you'll never be. I'm
Crew duties is not permitted. Also, to prevent spreading of COVID-19, please all passengers wear a mask during the flight before using the airplane's mask. Thank you.
All carry-on baggage should be stowed.
With my best friends, we start to plan what we will do. Now life's back in color, and everything's feeling brand new. Well, I read that the French always say what's on their mind, leaving lipstick stains on tall glasses of wine. Practically invented being nonchalant for fun. They tear apart Voltaire just like afternoon croissants, strolling over bridges that were built in Renaissance. Isn't that what every romance loving 20-something woman wants? Midnight in Paris, I've always heard there's magic in the air as you're watching people dance by Midnight in Paris, oh what a feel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한국에 있는 집에 도착을 했고요. 이거는 지금 뉴욕 시간대예요. 뉴욕은 지금 오전 11시 25분인데 지금 한국은 1시 25분이에요. 새벽. <laughs> 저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밥을 먹고 한 2시간 정도 잤어요. 그리고 다시 일을 하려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 방이 아니고 저희 집이 제가 미국에 있는 동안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 누구의 방도 아닌 약간 손님 방이에요. 근데 제 물건들로 좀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한국 도착한 지 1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뉴욕 시간은 지금 아침 8시 33분입니다. 이거는 지금 한국 시간이고요. 오후 10시 33분. 저는 지금까지 격리를 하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보건소 맞나? 어디 갔다 왔지? 진짜 정신이 없어요. 보건소 같은데? 오늘 아침에 보건소에서 코로나 검사를 진행을 했고 아마 내일 검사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내일 검사 결과가 나오면 이제 격리가 officially 해제되는 겁니다. 코로나 검사를 받고 와서 점심 때부터 지금까지 잤어요. 그러니까 한 약 10시간을 잔 겁니다. <laughs> 비행기에서 한숨도 못 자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일을 해가지고 총 이틀 동안 3시간을 잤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자마자 잤는데 10시간을 잔 거예요. 근데 오늘은 토요일인데 왜 또 일어났냐? 이번 주는 굉장히 바쁜 주여서 토요일도 일요일도 일을 합니다. 공항에서부터 계속 일을 했잖아요. 왜 이렇게 일을 하냐? 지금 미국은 Thanksgiving holiday인데요. 저희 클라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Thanksgiving 때 물건을 되게 많이 팔아야 하는 군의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holiday에 있는 상황들이 되게 중요해요. Holiday는 주말에도 계속되니까 저는 지금부터 일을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안녕! <laughs> 그래서 지금 1일차인데 아직 밖에 못 나간 상태고요. 코로나 검사 음성이 뜨면 그때 밖에 나갈 건데 아마 <laughs> 한국 시간으로는 저녁 10시에 시작해서 아침 8시에 근무가 끝나거든요. 내일도 아침에 돼서야 일이 끝나기 때문에 밖에 나가진 않고 밥 먹고 또 잘 것 같아요. <laughs> 한국에 와서도 일에만 집중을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빨리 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뉴욕 시간은 4시 37분, 한국은 지금 새벽 6시 37분입니다. 간식 먹으려고요. 짜잔! 미국에서는 떡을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지난 2년 동안 떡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고 한인마트에서 떡을 샀는데 그것도 되게 느끼하고 맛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 오면 진짜 떡 먹고 싶었거든요. 집 냉장고를 <laughs> 뒤지다가 떡이 있는 걸 발견해서 떡이랑 그다음에 미국에서는 귤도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사 먹을 수 있지만 한국에 오면 귤이 되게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귤. 이게 제 첫 간식입니다. 저 한국에 있을 때는 이런 거 잘 안 챙겨 먹었거든요. 근데 미국 갔다 오니까 이렇게 뭔가 한국 음식들이 너무 땡겨요. 한국에 왔으니까 <laughs> 맥심을 타왔습니다. <laughs> 맥심 국룰인 거 아시죠? <laughs> 커피 한 잔이 너무 마시고 싶었는데 맥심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네, 여러분 지금은 뉴욕 시간 일요일 오전 11시 반이고요. 한국 시간은 1시 30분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에는 토요일, 일요일 회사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오늘도 지금 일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아침이고 저는 몇 시간 전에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아침 해야 할 일을 좀 마치고 시간이 좀 떠서 좀 자다가 더 자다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오늘도 간식입니다. 컵 아시죠? 어머니들의 국룰. <laughs> 뭔가 완전 정통스러운 한국 입맛이 됐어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커피 한 잔 타가지고 왔어요. 빨리 간식을 먹고 빨리 일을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They tear apart Voltaire just like afternoon croissants, strolling over bridges that were built in Renaissance. Isn't that what every romance loving 20-something woman wants? Midnight in Paris, I've always heard there's magic in the air as you're watching people dance by sand. Midnight in Paris, oh what a feeling. Steps on cobblestones, thinking this must be La Vie en Rose.